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문제를 푸는 시간 갖도록 하죠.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핵심 개념 문제, 개념 완성 문제. 우리가 이제 저는 그냥 기본 문제라고 합니다. 기본 문제 1번부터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문제를 좀 어느 정도로 풀지는 모르겠는데 좀 많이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풀었으면 좋겠는데 좀 열심히 좀 핵심적인 내용을 짚어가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그냥 바로 보죠. 1번 보니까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이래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의 차이점에 대해서 문제가 된 겁니다. 일단 우리 핵심 포인트 해설 표를 먼저 보고 하시죠. 아주 표가 아주 잘 만들어졌죠. 자, 일단 그 표를 보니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의 차이를 설명해 놓고 있어요. 자, 기본적 분석하면 우리가 fundamental analysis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기술적 분석은 technical analysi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목표로 보면 기본적 분석의 목표는 종목 선정하는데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기술적 분석은 무엇보다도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하는 마켓 타이밍을 잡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투자 매매 시점 포착에 특화되어 있다. 그래서 타이밍 잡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 선정하는 것과 마켓 타이밍 잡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주된 것이고, 자, 이 기본적 분석은 결국 목적이 뭐냐면 내재가치 찾는 거예요. 내재가치 또는 적정가치 또는 불변가치, 그리고 본질적인 가치를 찾는 거죠. 그래서 내재가치, 여기서 가치란 말이 나오지만 영어로 이제 이걸 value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요걸 찾는 게 목적이고, 자, 기술적 분석은 사실은 이 가치 같은 건 관심 없어요. 관심 없고, 중요한 게 뭐냐면 과거 거래된 가격을 보고 가격의 추이를 조사해서 그래서 앞으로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 거냐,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가격하면 value라고 안 하고 이건 프라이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프라이스에 관심이 있다. 한쪽은 value고 한쪽은 프라이스에 관심이 있다. 이런 것들이 차이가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 분석에서 가지고 노는 도구로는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재무제표죠. 재무제표, 이렇게 financial statement, 재무제표가 되는 거고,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는 재무제표가 아니라 차트를 가지고 놀죠. 차트. 과거 가격을 이제 그래프로 갖다 놓고 이걸 이제 쭉 추이를 보면서 앞으로 방향이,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까를 분석할 때 쓰는 게 이제 차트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표를 보시면 정보는 기술적, 기본적 분석의 경우에 현재 정보를 중시하고, 그 기술적 분석은 당연히 가격이니까 가격은 과거 자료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정보가 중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중요한데, 기본적 분석은 시장의 변화 방향을 보는 것뿐 아니라 원인까지 파악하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 변화의 시장 변화의 원인을 규명하려고 노력하죠. 원인을. 그런데 기술적 분석은 원인에 관심 없어요. 원인에 관심 없고 시장 변화의 방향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오를 것이냐 떨어질 것이냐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생각하면서 이 표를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정리하고 이왕이 나온 김에 여러분들 우리가 기본적 분석의 경우에 순서가 있어요. 범주가 경제 분석, 산업 분석, 그 다음에 기업 분석 순서대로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방식을 취하면 이걸 top-down 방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놓으세요. Top-down 방식. Top-down 방식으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 교재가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고릅니다. 1번 기본적 분석은 과거 주가의 체계적 패턴을 찾아내어, 벌써 틀렸죠. 그러니까 과거 주가 나오고 뭐 패턴 나오고 그러면 이건 기본적 분석이 아니고 기술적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뒤에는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자, 다음에 두 번째 기술적 분석은 증권의 내재가치 틀렸어요. 내재가치 나오면 일단 기술적 분석이 아니고 기본적 분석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재가치를 찾아내어 과소평가된 주식을 매입하고 과대평가된 주식을 매도하려는 투자 전략. 이거는 기술적 분석이 아니고 기본적 분석에 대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3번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은 모두 기본적으로 증권시장이 비효율성을 가정하고 초과이익을 얻으려는 투자 전략이다. 이게 맞죠. 그러니까 이 기본적이든 기술적이든 공통적인 건 이건 투자 분석이잖아요. 또는 증권 분석이잖아요. 그러니까 분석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이든 기술적이든 분석을 하잖아요. Analysis. 어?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분석을 한다는 거는 시장이 아직 분석할 정도로, 분석이 통할 정도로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비효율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분석을 잘 하면 남들보다 더 좋은 초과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이든 기술적 분석이든 공통적인 건 시장은 비효율적이고 아직 초과이윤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3번 맞고 4번 일반적으로 상승장에서는 기본적 분석이 잘 맞고 하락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잘 맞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런 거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설명할 가치도 별로 없는 거, 말 만든 겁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 경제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거 이렇게 돼 있는데, 경제 분석은 금방 봤지만 우리가 기본적 분석에서 경제 현상 또는 경제 분석을 하고 산업 분석을 하고 기업 분석 순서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우리 교재에 수록돼 있죠. 여기서 이제 경제 분석은 굉장히 범위가 크니까 대개 경제 분석을 한다 그러면 경제 지표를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경제 지표하면 대표적인 게 GDP 같은 거 있죠. 그다음에 이자율이 있죠. 이자율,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같은 거, 그다음에 환율, 뭐 그다음에 무역수지 이런 거, 그다음에 뭐 경기 변동 현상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줄줄이 이제 경기 변수를 보는 거죠.
자, 그래서 경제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문제를 그냥 보겠습니다. 자, 경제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 1번 경기 종합지수 CI라고 그래요. Composite Index. 이것은 경기 상태를 객관적으로 지표한 거 맞죠? 두 번째, 통화량의 증가는 단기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으로 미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화량이 확 늘었단 말이에요. 단기적으로 확 주가가 오르죠. 이게 유동성 효과라는 거죠. 사실 유동성 효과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3번 피셔 효과란 이자율이 떨어져서 이자율 하락하여 다시 화폐 수요의 증가가 나타나 이자율이 다시 오르는 현상. 아니죠. 그러니까 이 화폐 수요가 증가해서 이자율이 상승하는 현상은 피셔 효과가 아니라 소득 효과예요. 피셔 효과는 뭐냐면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올라서 그러니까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야 라는 것 때문에 이자율이 높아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피셔 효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4번 유동성 효과란 통화량 증가에 따라 단기적으로 이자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요걸 우리가 유동성 효과라고 하는 거죠. 사실 요거는 아래쪽에 핵심 포인트 해설에 보시면 거기 핵심 포인트 해설에 이런 게 나오죠. 화폐 공급의 증가가 이자율에 미치는 영향 해서 장단기적으로 나눠놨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일단은 화폐 공급이 증가하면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유동성 효과예요. 그래서 통화량 증가가 나타나면 단기적으로 이자율이 떨어지죠. 요게 유동성 효과인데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소득 효과와 피셔 효과가 같이 나타나죠. 소득 효과는 이자율 하락으로 다시 화폐 수요가 증가해서 다시 금리가 오르는 현상. 이걸 소득 효과라고 하고, 그와 더불어서 이자율이 떨어지면, 그와 더불어서 피셔 효과 때문에 화폐 공급이 증가되니까 돈이 많아지니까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야 라고 사람들이 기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그러면 금리가 다시 올라가요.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가 다시 올라가더라 라는 거예요. 이걸 피셔 효과라고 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간명하게 딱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자, 다음 문제 보는데요. 자, 경제지표와 주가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경제지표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GDP라든지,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 뭐 금리라든지 물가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원자재 가격, 외국인 투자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 그 관련해서 아래에 핵심 포인트 해설에서 아주 잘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 해설에 있는 내용들이 말로 풀려서 지문에 구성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로 풀어서 지문으로 구성됐을 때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걸 눈에 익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아주 간명하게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3번 바로 보죠. 틀린 거 고르는 겁니다. 1번 통화량의 증가는 단기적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통화량이 확 늘어나면 금리가 단기적으로 유동성 효과 때문에 딱 떨어지면서 뚝 떨어지면서 주가가 오르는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거예요. 영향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결국 장기적으로는 통화량이 늘었다고 해도 장기적으로는 소득 효과나 피셔 효과 때문에 다시 금리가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또 통화량이 증가하면 장기적으로는 물가가 오르잖아요. 인플레이션 발생하니까 당연히 주가의 영향이 긍정적일 수가 없는 것이죠. 2번 금리가 상승하면 자금 조달이 축소되어 설비 투자가 축소되므로 주가는 떨어지게 된다. 이건 뭐 맞는 거죠. 3번 물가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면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어 하락하게 된다. 이거 아니죠. 물가가 급격하지 않고 완만하게 오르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오히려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업의 경우에 물가가 오르면 자기 물건 가격도 판매가 되는 물건 가격도 오르는 거니까 수익성이 좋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이 되고 주가가 오히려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게 아니라. 3번이 틀렸고요. 4번 스태그플레이션이 계속되는 경제 하에서는 비용 인상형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여 기업 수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맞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건 뭐죠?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는 오르는 현상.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같이 일어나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이죠. 아주 최악입니다. 이게 경제 상태로 보면. 그래서 4번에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인플레이션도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비용 인상형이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재무제표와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재무제표는 재무에 관련된 기업이 돈 버는 여러 가지 활동을 재무활동이라고 그랬죠. 재무와 관련된 여러 가지 보고서를 재무제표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 재무제표는 종류가 대표적인 종류가 재무상태표가 있고 그 다음에 income statement라고 그래서 손익계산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현금 흐름표, 자본변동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만 있는 건 아닙니다. 두 개만 있는 건 아닌데 두 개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1번 보겠습니다. 잘못된 것. 1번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만을 의미한다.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거 말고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현금 흐름표, 그 다음에 뭐 자본변동표 이런 거 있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고 2번 기업의 순자산은 총자산에서 부채, 빚, 총부채 뺀 거 당연하죠. 맞습니다. 세 번째, 주가 수익 비율은 주당 순이익의 몇 배가 주가로 나타나는가를 의미한다. 이건 뭐 여기서 나오는 건 아니지만 뒤에 나오지만 어쨌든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그러죠. Price to Earning Ratio는 어닝, 즉 주당 순이익에 대해서 주가가 몇 배냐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거죠.
4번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수익 가산하고 영업의 비용을 차감한 금액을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5번 봅니다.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작성 기준으로 잘못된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재무상태표의 작성 기준은 제가 수업할 때 무조건 많이 읽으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눈에 익히셔야 됩니다. 재무상태표의 작성 기준은 잘 물어봅니다. 자, 1번 봅니다. 재무상태표는 자산 및 부채로 구성되고 자산은 유동자산 및 비유동자산으로, 부채는 유동부채 및 비유동부채로 구분한다. 이게 틀렸죠. 1번이 답입니다. 왜 그러냐면 재무상태표라고 하는 건 일정 시점, 일정 시점에 그 기업의 재산 상태를 보여주는 건데, 이 재무상태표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차변과 대변의 경우에 이렇게 쓰고, 차변은 자산, 대변은 부채와 자본 이렇게 구성돼 있죠. 그래서 자산과 부채 플러스 자본의 합은 같아야 돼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대차대 그 재무상태표의 경우에 자산과 부채와 자본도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게 틀렸잖아요. 자산 및 부채로 구성돼 있다 그러면 틀리죠. 자산과 부채만 있는 게 아니라 자본도 있어요. 그래서 자산과 부채, 자본으로 돼 있다 이렇게 돼야 돼요. 자본이 빠졌어요, 여기서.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2번 1년을 기준으로 하여 자산은 유동자산 또는 비유동자산, 부채는 유동부채 또는 비유동부채로 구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건 이제 유동성 배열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3번 자산의 항목과 부채 또는 자본의 항목을 상계함으로써 전부 또는 일부를 재무상태표에서 제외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누락시키면 안 돼요. 상계 처리하면 안 돼요. 상계하면 안 돼요. 항상 총액으로 기재해야지 자산과 부채를 상계 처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맞는 얘기고, 4번 재무상태표에 기재하는 자산과 부채 항목 배열은 유동성 정도에 따라 배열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게 바로 유동성 배열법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재무제표의 종류가 핵심 포인트 해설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쭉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보죠. 6번 보겠습니다. 자, 6번 보니까 재무 비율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이네요. 자, 6번 보죠. 재무 비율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 1번 재무 비율이 과거 회계 정보를 사용한 분석이다. 맞죠? 재무적 숫자는 이미 결산이 끝난 다음에 거기 그 장부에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과거 정보죠. 두 번째, 결산기가 다른 기업과의 비교가 용이하다. 이게 틀렸죠. 여러분들 결산기가 다른 기업은 막바로 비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의 안 되죠. 12월 결산법인과 6월 결산법인을 바로 비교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교하기가 용이한 게 아니에요. 용이는 쉽다는 얘기인데 쉬운 게 아니라 어렵습니다.
2번이 답이고요. 3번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의 시간적 차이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시간적 갭이 존재한다는 거죠. 여기서 손익계산서는 유량 개념이죠. 그래서 1년 기준으로 했을 때 1월 1일부터 12월 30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의 경우엔 이건 저량 개념으로 일정 시점에 측정된 양이기 때문에 이게 시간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막바로 이거를 시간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한계점이다 이거죠. 자, 다음에 이제 상이한 회계처리 기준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회계처리 기준이 서로 다르면 그러면 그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재무상태를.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고요. 지금 2번이 답이 됩니다.